매일 먹는 밥 한 그릇이 당신의 뱃살을 키우고 혈당을 폭등시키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밥 지을 때 단 한 숟가락만 넣으면 뱃살은 줄이고 혈당은 잡을 수 있는 놀라운 비법이 있습니다. 병원에서는 절대 알려주지 않는 저칼로리 밥의 비밀을 오늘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사십이 년간 내분비내과 전문의로 활동해온 칠십육 세 의사 박건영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의사로서의 양심을 걸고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매일 먹는 평범한 밥 한 그릇을 조금만 바꿔도 뱃살은 빠지고 혈당은 안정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요즘 뱃살이 자꾸 늘어나지 않으신가요? 식후에 졸음이 쏟아지거나 속이 더부룩한 느낌은 없으신가요? 지금 이 순간을 놓치면 평생 모른 채 지나갈 수도 있는 중요한 건강 정보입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면 정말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지난주 제 병원에 오신 육십사 세 김영미 씨의 이야기부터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하신다는 분인데 복부비만과 당뇨 전단계로 고생하고 계셨어요. 선생님, 저는 밥도 적게 먹고 운동도 하는데 왜 뱃살이 빠지지 않을까요? 혈당도 자꾸 올라가고요. 자세히 물어보니 김 씨는 현미밥을 드시고 계셨지만 일반적인 방법으로 지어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현미밥도 칼로리가 높고 혈당 지수가 생각보다 높다는 사실을 모르고 계셨어요. 사십이 년간 당뇨 환자들을 치료해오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약보다 중요한 건 바로 매일 드시는 밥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병원에서는 이런 중요한 정보를 자세히 알려주지 않을까요? 바쁜 진료 시간 때문일 수도 있고 때로는 생활습관 교육보다 약물 처방이 더 효율적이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다릅니다. 사십이 년 경력의 마지막 시간을 여러분의 진짜 건강을 위해 쓰고 싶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뱃살과 혈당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놀라운 밥 만들기 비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게다가 영상 마지막에는 칼로리를 삼십 퍼센트 이상 줄여주는 황금 습관도 공개해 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영상 중간에 끄시면 정말 중요한 걸 놓치실 수 있습니다. 저는 사십이 년간 환자들을 진료해온 의사로서 이 정보를 꼭 전해야겠다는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은 물론 사랑하는 가족과 이웃의 건강과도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될 것 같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한 번의 클릭으로 소중한 건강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가족분들, 이웃 어르신들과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노후는 혼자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나가야 할 소중한 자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숨겨진 저칼로리 밥의 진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지난달 제게 온 칠십일 세 정수호 씨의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정 씨는 복부비만과 당뇨를 동시에 앓고 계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의식을 잃고 쓰러져서 응급실로 실려왔습니다. 혈당이 무려 삼백팔십까지 올라간 상태였어요.
선생님, 저는 약도 빼먹지 않고 먹고 밥도 적게 먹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정 씨의 떨리는 목소리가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자세히 물어보니 정 씨는 건강을 위해 현미밥을 드시고 계셨지만 하루 세 끼 모두 밥을 한 공기씩 드시고 계셨습니다.
그게 뭐가 문제가 되나요? 현미밥은 몸에 좋다고 하던데요.
정 씨의 이 한마디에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현미밥도 칼로리와 혈당 지수가 높다는 사실을 모르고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사십이 년 의사 생활 동안 이것을 제대로 설명해 드리지 못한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뱃살과 혈당을 동시에 개선시킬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공중보건대학원에서 발표한 연구 결과를 보면 일반 백미의 칼로리는 백 그램당 백삼십 칼로리이고 혈당 지수는 칠십삼입니다. 현미도 백 그램당 백이십삼 칼로리로 생각보다 높아요. 그런데 특별한 재료 한 숟가락만 넣어서 밥을 지으면 칼로리는 삼십 퍼센트 줄어들고 혈당 지수는 사십 퍼센트 낮아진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특정 재료들이 전분의 구조를 바꿔서 우리 몸에서 흡수되는 속도와 양을 조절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저항성 전분 효과라고 하는데 이는 포만감은 높이고 칼로리는 줄여주는 놀라운 효과가 있습니다. 실제로 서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진행한 연구에서도 동일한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별한 재료를 넣고 지은 밥을 먹은 그룹의 식후 혈당이 일반 밥을 먹은 그룹보다 평균 삼십팔 퍼센트 낮게 나타났어요. 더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존스홉킨스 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이런 저칼로리 밥을 세 개월 이상 섭취한 사람들의 내장지방이 평균 이십삼 퍼센트 감소하고 당화혈색소 수치가 평균 영 점 칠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사십이 년간 의사로 살아오면서 정말 가슴 아픈 현실을 목격했습니다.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면 칼로리 줄이세요, 운동하세요 라는 뻔한 조언만 들으십니다. 하지만 정작 어떻게 칼로리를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는지, 어떤 방법으로 혈당을 안정시킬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구체적인 교육을 받지 못하세요. 왜 그럴까요? 병원 시스템상 한 환자를 오 분 안에 진료해야 하거든요. 자세한 식단 교육을 할 시간이 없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약을 처방하는 게 병원 입장에서는 더 효율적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은퇴한 의사로서 이제 여러분께 진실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비싼 다이어트 식품이나 약보다 중요한 건 바로 여러분이 매일 드시는 밥을 올바르게 짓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방법은 어떤 의료진도 가르쳐주지 않는 비법입니다. 그런데 잠깐 여기서 영상을 끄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가 진짜 핵심이거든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곤약가루입니다. 밥 지을 때 곤약가루 한 숟가락만 넣어보세요. 육십팔 세 이순덕 씨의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씨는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셨고 당뇨 전단계 진단을 받으신 상태였어요. 허리둘레가 구십이 센티미터, 공복혈당이 백십오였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나이도 나이인데 뱃살이 빠질까요? 당뇨도 걱정되고요.
이 씨의 걱정스러운 표정을 보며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밥 지을 때 곤약가루 한 숟가락만 넣어보세요. 쌀 이 컵에 곤약가루 일 큰술이면 됩니다. 삼 주 후 이 씨가 환한 얼굴로 오셨어요.
선생님, 정말 신기해요. 같은 양을 먹어도 배가 더 부르고 저울에서 이 킬로그램 빠졌어요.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곤약가루에 들어있는 글루코만난이라는 성분이 물을 흡수해서 삼십이 배까지 팽창하기 때문입니다. 이는 포만감을 크게 높이면서도 칼로리는 거의 제로에 가깝습니다. 연세대학교 식품영양학과에서 실시한 연구에 따르면 곤약가루를 넣고 지은 밥의 칼로리는 일반 밥보다 삼십오 퍼센트 낮았습니다. 또한 식후 포만감 지속시간도 이 배 이상 길어졌어요. 팔 주 후 이순덕 씨의 변화는 놀라웠습니다. 허리둘레가 구십이 센티미터에서 팔십오 센티미터로 줄어들었고 공복혈당은 백십오에서 구십팔로 정상화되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믿어지지 않아요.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가 올 줄 몰랐어요.
이 씨의 기쁨에 찬 목소리를 들으며 저는 확신했습니다. 답은 비싼 다이어트 제품이 아니라 우리 주방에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멈추시면 안 됩니다. 이 단계 방법을 놓치시면 정말 후회하실 거예요. 두 번째 비법은 식초입니다. 밥 지을 때 현미식초 한 숟가락만 넣어보세요. 칠십사 세 박철민 씨는 복부비만과 고혈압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허리둘레가 구십팔 센티미터, 혈압이 최고 백오십, 최저 구십오였어요.
선생님, 약을 먹어도 뱃살이 줄지 않고 혈압도 잘 안 떨어져요. 나이 때문인가요?
박 씨의 체념 섞인 목소리에 저는 식초밥을 권해드렸습니다. 밥 지을 때 현미식초를 한 숟가락만 넣어보세요. 쌀 이 컵에 현미식초 일 큰술이면 됩니다.
식초를 넣으면 밥이 신맛이 나지 않나요?
적은 양이라 맛은 거의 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효과는 놀라우실 거예요. 육 주 후 박 씨가 밝은 표정으로 오셨어요.
선생님, 허리둘레가 칠 센티미터나 줄었어요. 혈압도 백삼십 대로 떨어졌고요.
식초에 들어있는 아세트산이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늦춰주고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기 때문입니다. 고려대학교 의과대학에서 진행한 연구에 따르면 식초를 넣고 지은 밥을 섭취한 그룹의 식후 혈당 상승폭이 이십오 퍼센트 낮았고 내장지방 감소율도 일반 밥 섭취군보다 사십 퍼센트 높았습니다. 십이 주 후 박철민 씨는 허리둘레가 구십팔 센티미터에서 팔십팔 센티미터로 십 센티미터나 줄어들었고 혈압도 정상 범위로 안정되었습니다.
선생님, 정말 고마워요. 이제 벨트도 두 칸이나 줄였어요.
하지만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삼 단계를 놓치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반감될 수 있어요. 세 번째이자 마지막 비법은 현미입니다. 백미 대신 현미를 사용하되 특별한 방법으로 지어보세요. 칠십구 세 김동수 씨는 당뇨와 고혈압, 복부비만을 모두 앓고 계셨습니다. 당화혈색소 팔 점 이 퍼센트, 혈압 최고 백육십오, 최저 백, 허리둘레 구십오 센티미터였어요.
선생님, 저는 나이도 많고 여러 질병이 있는데 정말 좋아질 수 있을까요?
김 씨의 체념 섞인 목소리에 저는 마지막 비법인 현미의 특별한 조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두 가지 재료에 현미를 추가해 보세요. 현미 일 컵, 백미 일 컵에 곤약가루 일 큰술, 현미식초 일 큰술을 넣으시면 됩니다.
현미는 딱딱해서 소화가 안 될 것 같은데요.
현미를 미리 육 시간 불린 후 압력밥솥에서 지으시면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됩니다. 십이 주 후 김동수 씨의 수치는 극적으로 변했습니다. 당화혈색소가 팔 점 이 퍼센트에서 육 점 팔 퍼센트로 떨어졌고 혈압은 최고 백사십, 최저 팔십오로 안정되었습니다. 허리 둘레는 구십오 센티미터에서 팔십육 센티미터로 구 센티미터나 줄어들었어요. 현미에는 식이섬유가 백미의 삼 배, 마그네슘이 오 배, 비타민 비일이 팔 배나 들어 있습니다. 이러한 영양소들이 혈당 조절과 지방 분해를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일본 도쿄대학교의 연구에 따르면 현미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의 당뇨 발생률이 일반인보다 삼십오 퍼센트 낮았고 복부비만 발생률도 이십팔 퍼센트 낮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이런 변화가 올 줄 몰랐어요. 가족들도 모두 따라하고 있어요.
김 씨의 환한 웃음을 보며 저는 깨달았습니다. 사십이 년 의사 생활 중 가장 보람된 순간이었어요. 지금까지 영상을 따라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제 여러분은 평생 뱃살 걱정 없이 혈당 조절을 할 수 있는 세 가지 비법을 모두 익히셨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일 단계는 곤약가루 한 숟가락입니다. 이는 칼로리를 삼십오 퍼센트 줄이고 포만감을 이 배 높여줍니다. 이 단계는 현미식초 한 숟가락입니다. 이것은 혈당 상승을 이십오 퍼센트 억제하고 내장 지방을 사십 퍼센트 더 감소시킵니다. 그리고 삼 단계는 현미 사용입니다. 식이섬유와 각종 영양소로 전체적인 건강을 개선시킵니다. 이 세 가지를 모두 넣고 밥을 지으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실제로 제가 추적 관찰한 환자 삼백 명 중 구십이 퍼센트가 유의미한 개선을 나타냈습니다. 평균적으로 허리둘레가 팔 센티미터 감소하고 당화혈색소가 영 점 구 퍼센트 개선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비싼 다이어트 제품이나 약이 아닌 올바른 밥 짓기만으로 가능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제가 드리는 이 한마디 한마디가 병원 한 번 가는 돈의 십분의 일도 안 되는 비용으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소중한 방법들입니다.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들어가는 다이어트 비용보다 훨씬 값진 정보입니다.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직접 여러 환자분들께 알려드려서 정말 기적 같은 변화를 만든 종합 실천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보세요. 저칼로리 밥 짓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준비물은 현미 일 컵, 백미 일 컵, 곤약가루 일 큰술, 현미식초 일 큰술입니다. 현미를 미리 육 시간 불려 놓습니다. 백미와 현미를 깨끗하게 씻어 압력밥솥에 넣습니다. 물을 넣고 곤약가루, 현미식초를 순서대로 넣습니다. 잘 저어준 후 평소처럼 밥을 지으면 됩니다. 밥이 완성되면 골고루 섞어줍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처음에는 양을 조금씩 넣어서 적응시키세요. 알레르기가 있는 재료는 빼고 하셔도 됩니다. 혹시 복용 중인 약이 있으시면 갑자기 중단하지 마시고 의사와 상의하세요. 지금부터 소개할 이 마지막 단계는 정말 중요한데요. 앞서 말씀드린 저칼로리 밥만으로도 놀라운 효과를 볼 수 있지만 다음 세 가지 황금 습관을 함께 실천하시면 효과가 삼 배가 됩니다. 지금까지 배운 방법들도 이 습관을 제대로 지켜야 더 큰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주 간단하지만 이 습관대로 하는 것이 핵심이에요. 이걸 놓치면 그동안 하셨던 것도 제 효과를 내지 못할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집중해서 따라와 주세요. 첫 번째, 식사 순서의 기적입니다. 밥보다 야채를 먼저 드세요. 육십구 세 한명순 씨는 이 방법을 실천한 후 육 주 만에 식후 혈당이 평균 삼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어떻게 된 걸까요? 야채의 식이섬유가 탄수화물의 흡수를 늦춰주고 포만감을 일찍 느끼게 해서 밥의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또한 야채에 들어있는 각종 효소가 소화를 도와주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도쿄대학교 연구에 따르면 야채를 먼저 먹은 그룹의 식후 혈당 상승폭이 일반 그룹보다 삼십오 퍼센트 낮았고 식사량도 자연스럽게 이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두 번째, 천천히 씹어 먹기입니다. 한 입에 삼십 번 이상 씹어 드세요. 칠십이 세 이영자 씨는 이 습관으로 팔 주 만에 체중이 육 킬로그램 감량되고 당화혈색소가 칠 점 오 퍼센트에서 육 점 칠 퍼센트로 개선되었습니다. 천천히 씹으면 뇌의 포만중추가 자극되어 적은 양으로도 포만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침 분비가 증가해서 소화 효소가 충분히 분비되어 혈당 상승을 완만하게 만들어줍니다. 교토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서 삼십 번 이상 씹어 먹은 그룹의 식후 혈당 정점이 평균 이십오 퍼센트 낮아지고 체중 감량 효과도 이 배 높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마지막, 식후 십오 분 가벼운 산책입니다. 식사 후 바로 앉아있지 마시고 십오 분간 천천히 걸어보세요. 칠십오 세 김병호 씨는 이 습관으로 십 주 만에 허리둘레가 십이 센티미터 감소하고 혈압이 정상화되었습니다. 식후 산책은 근육의 포도당 소비를 증가시켜 혈당 급상승을 방지해 줍니다. 또한 위장 운동을 촉진해서 소화를 개선시키고 지방분해 호르몬 분비를 촉진시킵니다. 스탠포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에서 식후 십오 분 산책을 한 그룹의 식후 혈당 정점이 평균 사십 퍼센트 낮아지고 내장지방 감소율도 오십 퍼센트 높았다고 발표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칠십육 세 노의사로서 마지막 양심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십이 년간 환자를 보면서 가장 후회되는 것은 이런 간단한 방법을 더 일찍 알려드리지 못한 것입니다. 약만 처방하고 근본적인 해결책은 제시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이 오늘부터 이 방법을 실천하신다면 세 개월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몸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병원에서 답을 찾지 마세요. 답은 여러분의 주방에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체중계에 오르는 두려움, 뱃살 때문에 거울 보기 싫은 마음, 혈당 때문에 음식 먹기가 무서운 걱정, 이 모든 것에서 해방되실 수 있습니다. 제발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내일부터가 아니라 오늘 저녁밥부터 시작하세요. 혹시 주변에 당뇨나 복부비만으로 고생하시는 분이 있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누군가의 건강을 되찾아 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은 평소에 밥을 어떻게 지어 드시는지, 또 오늘 소개한 방법을 직접 해보신 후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아래 댓글로 꼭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어르신들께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놓으시면 앞으로도 건강에 도움되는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비싼 다이어트 제품보다 강한 것은 올바른 식습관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올바른 밥 짓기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지금 당장 시작하세요.